Super Car Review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자동차 산업의 미래를 이끌어갈 최신 차량들을 깊이 있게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롭게 등장한 이천이십육 쌍용 코란도 스포츠 에스유브이를 자세히 살펴보려 합니다. 이번 모델은 세련된 디자인, 인상적인 기술, 그리고 경쟁력 있는 퍼포먼스로 자동차 시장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단순한 중형 패밀리 에스유브이를 넘어 다재다능함과 현대적인 스타일링, 그리고 쌍용 브랜드의 새로운 방향성을 보여주는 모델로 국내외 시장에서 입지를 더욱 확고히 다지고 있습니다. 실내, 편안함, 외관 디자인, 주행 성능, 가격까지 이 에스유브이는 동급의 인기 모델들과 정면으로 경쟁하기 위해 만들어졌으며 오늘 그 모든 것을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쌍용 코란도 스포츠 에스유브이는 전작에 비해 훨씬 고급스럽고 스포티한 모습으로 탈바꿈했습니다. 전면부에는 크롬 포인트가 들어간 새로운 패턴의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매트릭스 기능이 적용된 공격적인 엘이디 헤드램프가 자리해 한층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더욱 강렬해진 범퍼 디자인은 공기 흡입구와 함께 공기역학 성능을 개선하면서 동시에 강인한 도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측면부는 입체적인 캐릭터 라인이 차체를 따라 흐르며 역동성과 우아함을 동시에 표현했고, 블랙아웃 처리된 필러와 floating roof 디자인은 현대적인 감각을 더했습니다. 휠은 trim에 따라 십팔 인치에서 이십 인치까지 선택할 수 있어 더욱 스포티한 비율을 강조합니다. 후면부는 전폭을 가로지르는 엘이디 tail lamp와 미래지향적인 tailgate 디자인이 적용되었으며 dual 머플러와 roof 스포일러가 어우러져 정지 상태에서도 존재감이 확실한 에스유브이로 완성되었습니다. 실내 공간은 편안함과 첨단 기술, 그리고 실용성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고급 소프트 터치 소재와 대비 스티치가 적용되어 이전보다 한층 프리미엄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으며 전체적인 레이아웃 역시 직관적이고 세련되었습니다. 운전석은 전동 조절, 메모리 기능, 통풍 시트가 적용되어 쾌적한 주행 환경을 제공하고 이 열 승객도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확보해 가족 친화적인 에스유브이로 손색이 없습니다. 십 점 삼 인치 풀 디지털 계기판은 선명한 그래픽과 맞춤형 디스플레이 기능을 제공하며 센터 fascia에는 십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내비게이션, 에이아이 음성 제어까지 지원합니다. 다양한 컬러의 ambient light가 실내 분위기를 고급스럽게 연출하고 인피니티 또는 하만 카돈 오디오 시스템이 적용되어 뛰어난 사운드 경험을 제공합니다.
유에스비-C 포트와 무선 충전 패드가 다수 마련되었으며 넉넉한 적재 공간은 뒷좌석을 접으면 더욱 확장되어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이천이십육 코란도 스포츠 에스유브이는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시장에 따라 약 이백이십 마력의 이 점 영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과 최대 이백 마력의 이 점 이 리터 디젤 엔진이 제공되며 강력한 토크로 견인력과 오프로드 주행에 유리합니다. 여기에 이백오십 마력 이상을 발휘하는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출시도 예고되어 친환경 트렌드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변속기는 팔 단 자동으로 부드러운 변속과 연비 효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가솔린 모델 기준 제로백은 약 칠 점 오 초, 최고 속도는 약 이백십 킬로미터 퍼 아워로 동급 에스유브이들과 견줄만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사륜구동 시스템과 주행 모드 선택 기능이 적용되어 도심, 고속도로, 오프로드 등 다양한 상황에서 최적의 주행감을 선사하며 개선된 서스펜션은 차체 롤링을 줄이고 안정적이면서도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안전 및 주행 보조 기술 역시 풍부하게 갖췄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후방 교차 충돌 경고, 삼백육십 도 카메라 시스템이 적용되어 주차와 저속 주행이 더욱 수월합니다. 보행자 감지 긴급 제동 시스템이 탑재되어 안전성이 강화되었으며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 기능은 장거리 주행 피로를 줄여줍니다. 또한 차체 강성을 높여 충돌 안전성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코란도 스포츠 에스유브이의 가장 큰 매력은 스타일, 실용성, 합리적인 가격의 균형입니다. 일부 경쟁 모델들이 고급스러움이나 오프로더 성능에만 치중하는 반면 코란도 스포츠는 현대적인 디자인, 쾌적한 실내, 안정적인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한다는 점에서 우위를 점합니다. 고급스러운 소재, 첨단 인포테인먼트, 매끄러운 주행감은 고가의 SUV 못지않은 경험을 제공하면서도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대를 유지했습니다. 가격은 경쟁력을 유지하면서도 다양한 소비자층을 겨냥했습니다. 미국 시장 기준 기본 트림은 약 이만 팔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중간 트림은 삼만 이천, 삼만 오천 달러, 풀옵션 모델은 사만 달러 선까지 예상됩니다. 이 경우 사륜구동, 파노라마 선루프, 프리미엄 오디오, 첨단 안전 패키지를 모두 포함할 수 있지만 동급 경쟁 모델과 비교했을 때 여전히 합리적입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육 쌍용 코란도 스포츠 에스유브이는 브랜드의 새로운 장을 여는 모델입니다. 세련된 외관, 고급스러운 실내, 경쟁력 있는 성능, 첨단 안전 기능, 합리적인 가격까지 모두 갖춘 이 차량은 치열한 SUV 시장에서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패밀리카, 다용도, 일상용 혹은 고가 브랜드의 대안으로서도 손색이 없는 모델이며 쌍용이 이번 모델을 통해 한층 성장했음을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새 에스유브이를 고려 중이라면 코란도 스포츠는 반드시 체크해야 할 모델입니다.